안녕하세요, 김차지입니다. 오늘은 알트아이젠 상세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대로 일 페이지에서 파괴 가능한 파츠가 미사일 포트 두 개, 터렛 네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사일 포트는 초록색 레이저를 발사하는데 보통 한두 방 맞게 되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발사하기 전에 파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모바일 기본 모드와 가로 모드, 피씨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어, 먼저 모바일 기본 모드를 보시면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가로 모드나 피씨에서는 버스트를 채워서 레드후드나 앨리스로 공격할 시간이 나옵니다. 음, 여기서 미리 파괴해두거나 체력을 미리 깎아두고 진행하게 되면 훨씬 낮은 투력에서도 공략이 가능합니다. 알트아이젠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처음 미사일 포트를 파괴하면서 전원 생존이 가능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처음 이 구간만 무사히 넘기면 일 페이지는 이제 저지 실패만 없으면 무난하게 진행됩니다. 어, 이 페이지는 딜이 부족해서 패턴을 오래 보게 되면 공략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미사일을 빠르게 요격하는 게 좋은데 이 요격 가능한 스펙이라면 뭐 이 공략을 볼 필요도 없이 이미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트아이젠 클리어 고-, 영상을 제가 몇 개 올렸는데 그 중에서도 패턴이 가장 깔끔하게 정리된 하드 십삼 다시 십오 영상 보면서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게 되면 아까 보신 것처럼 기본 모드에서는 공격할 시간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미사일은 요 개별 엄폐로 회피를 해주시고요.
아, 준비하는 나도 아름답네요.
음, 니케에서는 타겟팅 공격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 이동으로 간단하게 회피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준비하는 나도 아름답네요.
네, 도착하기 전에 미리 버스트 켜주시고 미사일 포트 점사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의 검으로 모든 것을
음,
해주시고요. 레이저 공격이 날라오면 잠깐 엄폐로 회피를 해주시고, 저는 터, 남은 터렛 맞을 때 방금 데미지가 들어왔는데 엄폐컨으로 회피를 했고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미사일 포트부터 부시고 터렛 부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시간.
네, 남은 터렛 부시고 나면 이제 저지 패턴이 뜨는데 그 전에 요 반대편 미사일 포트 체력을 좀 빼놓고 갑니다. 그리고 저지는 늦으면은 전멸 패턴 나오고요.
네, 그리고 버스트는 잠시 쉬었다가 미사일 포트랑 터릿 보이면 켜서 조금 미리 때려주시고, 요 미사일은 버스트 켜진 상태면 제거를 좀 해주시고, 안, 버스트가 꺼지면은 이제 어, 저는 언패컨으로 회피를 했습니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심판의 공갈하는 겁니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그리고 이제 다시 저지 패턴 뜨는데 저지 해주시고요.
음,
어, 또 지나가면서 짬짬이 이제 미사일 터릿이랑 포트 좀 때려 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첫 번째 저지 때 체력을 미리 빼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미사일 한 대도 안 날라오고 제거를 했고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이제 남은 터릿도 이제 제거를 해주시고,
바로 가겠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반대편에도 이제 미리미리 때려놨기 때문에 체력이 거의 안 남았죠. 네, 이 phase는 패턴을 최대한 덜 보는 게 좋습니다. 이게 저지하면서 미사일 제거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스펙이 낮으면은 이게 공략이 되게 힘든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언패컨 미스로 라우가 사망했고요. 그래서 저지도 실패하고 지금 언패로 한번 회피를 했습니다. 네, 이 phase는 언패컨 반복하면 공략이 가능하긴 한데 이게 한번 실패하면은 끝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습니다. 차라리 일 phase 때 딜 최대한 넣고 이 phase 패턴 덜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만족스러워.